안녕하십니까. 리서치본부 해외기업 팀장을 맡고 있는 임지용 연구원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육 년 해외 주식 전망 자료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잡은 주제는 미·중 기술 패권 경쟁과 에너지 에이아이 자립의 시대라고 좀 제목을 지어봤는데요. 사실 지금이야 조금 미국과 중국의 긴장 관계가 좀 약간 완화 또는 좀 해소, 약간 평화를 잠깐 하는 시대라고 좀 착각하실 수도 있지만, 저희는 이런 미·중 기술 패권의 이제 본질적인 구조 자체는 뭐 계속 될 것이고, 그리고 이제 에너지와 에이아이 어떤 자립의 시대는 계속 될 거다라는 그런 큰 기조 하에서 자료를 좀 작성을 했습니다. 먼저 앞서 이제 주제를 본격적으로 세부 주제를 말씀드리기 전에 전반적인 투자 환경에 대한 이제 뭐 오버뷰를 말씀드리겠는데, 사실 이천이십육 년부터의 어떤 이 모든 경기와 경제 성장의 어떤 패러다임이 좀 바뀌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이제 금리 정책과 뭔가 시장과 수요, 그러니까 지디피 단에서 수요 측면, 그리고 효율 투자 이런 게 중요하다라고 했으면, 사실 이제 내년에는 사실 뭐 금리 인하 기조, 그리고 정부 주도의 정책적인 성장, 그리고 에이아이 기술 인프라 투자, 그 요런 쪽에 좀 더 포커스가 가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가장 큰 전제를 하고 있는 게 뭐냐면 global segmentation이라는 큰 이 키워드를 잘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즉, 그 전에는 이제 모든 서플라이 체인이 되게 효율적으로 분업 체계가 잘 됐었어요. 뭐 미국에서 설계를 하면 뭐 대만에서 생산도 하고 각 전 세계에서 부족한 곳에서 뭔가 소싱을 해오고, 그렇지만 이제 뭔가 미국과 중국의 어떤 긴장 관계나 기술 패권의 경쟁이 계속 심화되면서 뭔가 이제 비효율적인 서플라이 체인을 용인하는, 그리고 자국의 결핍을 뭔가 채워나가는 그런 전략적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런 global supply chain 혹은 글로벌 이런 공급망의 비효율에서 또 성장의 기회가 창출될 수 있다라는 그런 포인트에 저희가 좀 착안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내년도 투자의 어떤 테마을 좀 매핑을 해봤습니다. 가장 키워드를 좀 꼽자면 이제 가장 핵심은 여전히 에이아이 인프라, 그리고 그다음에 거기에 또 근간이 되는 에너지, 그리고 또 거기에 이제 연료가 되는 데이터들, 그다음에 그 이런 무인화 트렌드의 기조 하에서 방산의 무인화, 그리고 또 로보틱스, 뭐 요런 키워드를 좀 주목해서 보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국, 중국 통틀어서 내년도 유망 종목을 저희가 이렇게 추려봤는데요. 일단 이제 미국과 중국의 어떤 기술 패권에서의 이런 주제 하에서 저희는 미국에서는 인텔, 중국에서는 씨에이티엘, 스믹 이런 종목을 선호를 하고, 또 기존 인프라에서에도 또 좀 차별화가 좀 나타날 것 같은데 그 중에서도 저희는 엔비디아, 알파벳, 버티브, 루멘텀 홀딩스 이런 기업을 좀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제는 또 태양광도 좀 이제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의 영역으로 좀 넘어가는 단계에서 저희는 퍼스트 솔라를 좀 좋게 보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국방의 무인화, 로봇 이런 드론 이런 트렌드 하에서는 미국에서는 에어로바이런먼트, 중국에서는 유비테크 이런 기업들을 좋게 보고 있습니다. 어, 세부적인 종목에 대한 내용은 좀 전에 다시 설명드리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는 이제 미국의 결핍이 무엇인가라고 이제 좀 고찰을 해봤을 때 저희는 이제 반도체 생산 능력, 그다음에 제조 인력 부족, 그다음에 배터리, 희토류 이런 것들이 미국의 결핍이겠죠. 그래서 저희는 이런 결핍을 그 자금률을 올려야 된다. 그러니까 미국의 가장 사실 아킬레스건이라고 할 수 있죠. 이제 배터리를 사실 중국 배터리를 못 쓰기 때문에 저희 우리나라 배터리 업체들이 좀 반사 수혜를 받는데, 또 결국에 뭐 우리와 미국과의 관계는 뭐 좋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에서도 배터리의 어떤 자금력을 올려야지만 bargaining power가 확보가 되기 때문에 어떤 어 좀 특수 소재, 뭔가 소재 영향 안 받는 그런 배터리 value chain을 좀 구축하려는 노력도 어느 정도 관찰이 되고 있고, 뭐 희토류나 뭐 여러 가지 반도체 시설, 팹들 이런 거를 여러 가지 정부 지원이나 직접 보조금을 통해서 민간 투자 확대를 또 이끌어내고, 또 이런 거에 저희가 또 같이 동참을 하면서 뭔가 초과 수익을 창출할 수 있겠다라는 이제 컨셉을 갖고 저희는 미국의 결핍하는, 미국의 결핍에 투자를 해야지 내년도 초과 수익이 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제가 상징적으로 이제 미국의 결핍을 제일 이제 대표할 수 있는 거는 이제 인텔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음, 정부가 인텔에 이제 지분을 투자를 하고 뭐 엔비디아의 파트너십을 이끌어내고, 또 이제 내년 올해 구조조정과 그다음에 공정 그 엔지니어 확보를 통해서 여러 가지로 저희는 내년도 turnaround 가능성을 굉장히 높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미국의 결핍이라는 큰 이 주제에서는 top pick은 인텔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마 그 시그널은 그 미국의 파운드리 사업부의 어떤 CAPEX 투자가 증가되는 시점일 것 같습니다. 그 말은 이제 파운드리 외부 고객이 확보됐다라는 걸 의미하기 때문에 그 시점부터는 아마 본격적인 좀 주가의 re-rating이 있지 않을까 좀 기대가 되고, 두 번째는 일단 인텔의 이제 상반기까지는 사실 내년 상반기까지는 뭐 숫자나 이런 부분이 뭐 확연하게 뭐 드라마틱하게 이게 숫자로 뭔가 보여주기에는 뭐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만, 저희는 내년 연말까지를 봤을 때 인텔은 어, 구조적 turnaround의 가장 시발점을 지금 지나는 구간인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중국의 결핍인데요. 이제 뭐 당연히 중국은 첨단 에이아이 칩셋 관련된 어떤 그 아킬라 약간 좀 부족한 점을 갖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약간 중국은 예전부터 반도체의 어떤 자급률을 끌어올리고 국산화를 엄청난 토, 돈을 투자를 했습니다. 오른쪽 그림을 보시면 제가 약간 이걸 비유적으로 표현해 놓은 건데, 뭔가 밑빠진 독에 물을 붓는데 그러면 과연 투자자 입장에선 이 물에 투자를 해야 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바로 물이 생-, 해당되는 것이 뭐 중국의 이제 스믹 같은 이제 파운드리 업체, 반도체를 생산할 수 있는 업체나, 그리고 이제 뭐 또 미국, 중국 같은 경우는 이제 소프트웨어 생태계라던가 뭔가 에이아이의 뭐 모델적인 측면에서의 경쟁력은 꽤 많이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에이아이의 어떤 자립은 될지언정 실제로 그 에이아이 ecosystem, 경제 ecosystem에서의 어떤 수익화 능력들, 그러니까 실제로 뭐 광고 외적인 거, 게임 외적인 거에서 그 돈을 벌어본 경험, 어떤 구독 모델의 정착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아마 중국은 뭔가 좀, 좀 더 성숙된 에이아이 경제의 ecosystem을 좀 만들어가야 되는 입장이 아닌가라고 좀 생각을 하고, 저희가 이제 중국의 결핍을 바라봤을 때 가장 이제 밑빠진 독에 물에서 물에 해당하는 게 뭐냐라고 하면 저는 그 종목은 스믹이라고, 어, 중국의 약간 뭐 파운 티에스엠씨 같은 역할을 하는 스믹이 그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 이 결핍을 메우는 산업이 초과 수익을 만든다라는 이 대전제 하에서 이제 미국에서는 인텔, 중국에서는 스믹을 좀 좋게 top pick으로 좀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사실 이 에이아이 팩토리 데이터 센터가 정말 어, 기하급수적으로 또 엄청난 속도와 양으로 증가를 하고 있는데, 거기서 지금 가장 그 bottleneck이라고 하는 병목 현상이라고 하는 게 전력입니다. 엔비디아가 언제부터 이제 이런 말을 하죠. 엔비디아 뭐 블랙웰을 십만 장 팔았다, 이십만 장 팔았다, 혹은 뭐 금액으로 어떤 뭐 수주를 딱히 공시하지 않고 그 기가와트로 환산해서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왜 그럴까라는 걸 잘 생각해 보셔야 되는데, 전력이 그만큼 부족하다는 얘기고, 기가와트로 환산해서 이 치환된 표현을 쓰는 것 자체가 전력의 가장 핵심이라는 뜻을 엔비디아가 돌아서 우회적으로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 글로벌 데이터 센터의 전력 소비량이 지금 어마어마하게 늘어나고 있는데, 저희가 일반 구글에서 검색하는 것보다 챗지피티 한번 응답하는 게 전력 소모량이 열 배에서 삼십 배 정도 더 소모가 된다고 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앞으로 늘어나는 데이, 그 전력 소비량의 증분의 한 사십 퍼센트는 데이터 센터 때문에 그 늘어나는 거고, 전체의 전력 소비에 지금 데이터 센터 비중이 한 사 퍼센트 정도 되지만 이천삼십 년 되면은 한 십 퍼센트까지 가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미국의 어떤 전력망이 생각보다 좀 노후화가 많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런 노후화를 업그레이드한 투자가 엄청나게 일어나고 있는 상황인데, 그래서 미국의 전력망은 지금 엄청나게 그, 그 업그레이드 투자 사이클에 이제 진입을 했고, 이 사이클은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굉장히 길고 또 생각하는 규모보다 또 더 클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비단 뭐 데이터 센터뿐만이 아닙니다. 미국의 제조의 reshoring이라던가 전기차의 보급이라던가 일단 경제 자체가 좀 나름 안정된 호황을 좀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 세 가지 요소들 때문에 전력이 소비가 어, 급증을 하는 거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제 사실 데이터 센터의 어떤 전력을 공급받기 위해서 뭔가 전력 인입 계약이라던가 피피에이 같은 걸 맺는데, 사실 이제는 지피유가 충분히 뭐 구비가 되고 데이터 센터를 지어도 실제로 데이터 센터를 짓는 데는 뭐 한 십이에서 이십사 개월, 뭐 일, 이 년이 걸린다고 쳐도 일단 짓고 지피유까지 다 넣고 서버를 다 구성하고 최적화를 해도 전력을 할당을 못 받으면 이제 못 돌리는 상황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전력망과 데이터 센터의 연결이 이제 지금 bottleneck인데, 그런 부분들 때문에 오히려 아예 그냥 데이터 센터 전력 근처에서 전력을 생산해 버리자, 그런 이제 on-site 발전이 엄청나게 이제 관심을 받으면서 지금 이제 뭐 블룸 에너지라던가 뭐 태양광 플러스 이에스에스 조합이 이제 각광을 받고 있는 거죠. 그래서 사실 이렇게 보-, 왼쪽 장표를 보시면 transmission infrastructure는 지금 엄청나게 길게 걸리는데 데이터 센터는 사실 밑에 보시면 일, 이 년밖에 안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이에 시차들도 하나의 이제 병목으로 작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이런 뭐 on-site에서 발전해서 바로 공급, 예전에는 이제 서버로만 작용을 했다가 이제는 주전원으로 하는 그런 이제 시스템으로 지금 가고 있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바벨 전략을 좀 말씀을 드리는데, 태양광 플러스 이에스에스 조합도 이제 더 이상 이제 선택이 아니라 필수의 영, 영, 영역으로 가는 거고, 그러니까 저희가 사실 걱정하는 건 이제 피크 부하 시절에 어떻게 이거를 컨트롤하고 효율을 올릴 거냐라는 건데, 그 역할을 이에스에스가 해주는 거고, 태양광이라는 것도 이제 유틸리티 스케일 태양광도 이제는 또 투자가 들어갈 것이고 수요가 회복될 거라는 거다. 왜? 데이터 센터의 전력 수요 급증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이제 연료전지의 블룸에너지의 뭐 단기간에 뭐 네다섯 배도 갔고, 사실 이제 미국의 전력 조달 계획은 명확합니다. 뭐 지금 온사이트 발전이 이렇게 현실적 납기에 필요한 것 때문에 이제 블룸에너지나 연료전지나 태양광 이에스에스가 다시 이제 부각을 받지만, 한 이십육 년부터 삼십 년까지는 뭐 천연가스 터빈, 그리고 한 삼십 년 이후에부터는 에스엠알 또는 원전으로 이제 조달을 할 계획을 갖고 있는데, 지금 당장 뭔가 가스터빈도 받기 어렵고 하다 보니까 이런 온사이트 발전이라던가 뭐 태양광 이에스에스가 좀 선택지로 좀 올라온 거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아서, 저희는 이제 좀 새롭게 자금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이 태양광 이에스에스 조합에 좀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이제 국방의 무인화 트렌드도 또 무시할 수 없는 꼭 챙겨야 되는 트렌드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는 전쟁의 양상이 바뀌었습니다. 이제 탱크로 몰아붙이는 게 아니라 이 탱크를 부시는 게 드론입니다. 뭐 자폭 드론이라던가 이 무인화 시스템에서 가장 또 미국이 중국에 의존하지 않고 자금력을 키워야 되는 영역이 또 드론이기 때문에 이 드론이 엄청나게 중요해질 것이고, 거기에 해당하는 종목들이 뭐 에이로 인바이런먼트, 케이토스 같은 기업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오른쪽 차트를 보시면 미군에 지원하는 추세가 점점 감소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를 이제 무인화로 메꾸고 해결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희는 미국 국방부는 이천이십육 년을 무인화의 원년으로 천명을 하고 현대화에 대해 굉장히 투자를 많이 하고 있고요. 그 중심에는 뭐 팔란티어도 있을 거고 미국의 비상장 안두릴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런 미국 전투기나 무인 전투기 예산에 배분된 걸 보게 되면 훨씬 더 이 무인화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다는 걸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미국의 결핍에 투자하는 인텔, 그리고 여전히 엔비디아는 대장주로서 역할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엔비디아는 저 내년에도 여기서 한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의 upside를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한 칠조 달러, 시가총액 칠조 달러 돌파할 수 있다라는 관점에서 여전히 top pick 말씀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이 모든 에이아이 생태계와 토큰의 원가 절감과 토큰 생성의 유통을 책임지고 있는 알파벳이 저는 또 가장 먼저 두 번째로 시가총액 오조 달러 터치할 수 있는 기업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알파벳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태양광 중에서는 당연히 대장주 퍼스트솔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미국 무인화 이런 드론 관련주 중에서는 저희가 에이브이에이비가 가장 펀더멘탈이 튼튼하다. 그래서 이 수주 잔고를 보시더라도 가장 이제 실적으로 증명할 수 있는 가장 첫 번째 기업인 것 같다라고 해서 저희가 에이브이에이비를 좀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상으로 제가 이제 맡은 부분을 설명을 마쳤는데, 또 이어서 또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의 가장 핵심 변화부를 또 저희 고민성 연구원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NH투자증권에서 미국 기업 담당하고 있는 고민성 연구원입니다. 이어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의 기술적 변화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이천이십육 년 이후에 에이아이 토큰 수요가 여전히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가장 큰 이유 자체는 최근에 이제 많이들 들어보셨겠지만 미국에서 에이아이 에이전트에 대한 수요가 매우 높은데요. 이러한 부분들 때문에 에이아이가 처리해야 되는 토큰의 수요 자체가 이천삼십 년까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따라서 에이아이 인프라 투자도 역시 지속될 예정인데요. 최근에 물론 미국 내 인프라 투자에 대한 버블 논란이 있긴 하지만 저희는 여전히 빅테크를 포함한 다수의 인프라 기업들이 내년 이후에도 CAPEX를 늘려나갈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나 앞서 말씀드린 대로 에이아이 토큰, 생성형 에이아이가 처리하는 토큰을 전문적으로 처리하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가 늘어, 어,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는 기존의 데이터 센터와 비교해서 소비 전력이라든지 열관리 측면에서 다양한 병목에 직면을 합니다. 이 지피유 하나하나가 차지하는 전력 소모량이 늘어나기 때문인데요. 앞서 말씀드렸겠지만 지금 글로벌 전력 수요 자체는 데이터 센터뿐만이 아니라 전기차라든지 냉방 수요로 인해서 이천삼십 년까지 현재 대비 여섯 배 이상 증가할 거로 예상되는 반면 미국이나 다른 국가에서 전력 공급 자체는 어, 발전소의 건설 시간이라든지 그리드 연결 등의 문제로 인해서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확장하는 국면에서 저는 전력 문제가 가장 큰 병목에 직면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 이러한 부분들을 많은 기업들이 기술적 변화로 대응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기술적 변화는 데이터 센터 내 전력을 송신하는 시스템이 변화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동안 데이터 센터라고 하면 어, 인프라 쪽에서 들어오는, 그러니까 송, 저희가 송배전이라고 하죠. 약간 전봇대나 이런 데서 들어오는 전력을 병렬의 저전압 구조로 해서 지피유까지 보내는 방식이었는데, 아시겠지만 이게 전력이 낮은 상태에서 똑같은 전력을 보내려고 하면 전류가 되게 많이 흐르게 됩니다. 데이터 센터 내에서 전류가 많이 흐르게 되면 결국에는 손실되는 전력이, 전류가 많아지게 되고, 이에 더해서 열 같은 것들도 더 많이 발생을 하게 되거든요. 따라서 이러한 부분들 때문에 앞서 이제 저, 말씀드린 대로 전력의 효율화를 위해서는 이제 고전압 데이터 센터가 내년부터는 각광을 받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게 엔비디아가 팔백 볼트의 고전압 직류 구조로 바뀌고 있고, 이러한 부분들이 내, 어, 내년 이후에 바라보고 있는 전력, 어, 주요 기술적 테마 중에 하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네트워크 쪽인데요. 결국에는 데이터 센터 내에서 에이아이 모델이 뭐 토큰을 처리하는 과정 속에서 네트워크 속도가 증가를 해야 됩니다. 네트워크 속도가 증가를 하려면 관련된 제품들, 특히나 네트워크 부품이나 장비들이 업그레이드가 돼야 되는데, 이러한 부분들 때문에 내년부터는 네트워크 부품들, 네트워크 부품 기업들의 신제품 출시가 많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런 두 가지 이제 기술적 변화로 인해서 저희는 수혜를 볼 수 있는 기업으로 이제 버티브 홀딩스와 루멘텀 홀딩스라는 기업을 추천을 드리는데요. 먼저 버티브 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전력 그리고 열관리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입니다. 엔비디아나 다른 hyperscaler 향으로 어, 전력 솔루션을 제공을 하고 있고, 가장 큰 투자 포인트는 내년부터 앞서 말씀드린 팔백 볼트, 그러니까 고전압 데이터 센터 쪽에서 신제품이 출시가 된다. 내년 하반기 정도가 예상이 되고 있고 이천이십칠 년부터는 본격적인 매출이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부분들 때문에 버티브 홀딩스는 어, 비-, 어, 나름대로 시가총액이 높은 상황에서 꾸준한 이제 주가 승, 아, 상승이 가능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루멘텀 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전기 신호를 빛 신호로 바꾸고 빛 신호를 다시 전기 신호로 바꿔주는 이 네트워크 쪽에서 광 트랜시버를 파는 기업입니다. 루멘텀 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데이터 센터 내 네트워크 장비가 업, 네트워크 부품과 장비가 업그레이드가 될 예정인데, 이, 이 기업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 광 트랜시버 쪽에서 독과점적인 시장 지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천이십육 년 이후에 어, 전환되는 제품 측면에서 고마진 제품 비중이 많이 늘어날 예정이고, 오른쪽 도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백 지 이후의 제품, 제품들은 마진 자체가 기존 제품 대비 매우 높음에도 불구하고 외형, 어, 판매량 같이, 판매량도 같이 증가할 예정입니다. 이러한 부분들 때문에 루멘텀 홀딩스 역시 내년 이후로는 외형 성장과 수익성 개선 모두 나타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여기서 마치고요. 이어서 조철군 연구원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중국 기업 분석을 맡고 있는 조철군 연구원입니다. 네, 이어서 미중 기술 패권 관점에서 좀 말씀을 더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미중 간의 기술 패권 경쟁은 최근에 휴머노이드 로봇 산업으로도 이어지고 있는데요. 저희는 휴머, 휴머노이드 로봇 산업이 폭발적인 성장을 앞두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관심이 많으시겠지만 올 내년도 일 분기에 테슬라가 옵티머스 젠 쓰리를 공개할 예정인데요. 그리고 나서 하반기부터 대규모 양산에 들어갈 예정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른쪽 차트에 보시는 것처럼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내년도에 오만 대를 생산을 시작으로 해서 이천삼십 년까지 옵티머스를 백만 대까지 생산량을 늘리겠다라고 하고 있는데, 이처럼 휴머노이드 로봇 산업이 폭발적인 성장을 앞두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관-, 과정에서 미국 기업들은 그 휴머노이드 로봇 산업에서의 원천 기술 개발에 좀 초점을 두고 있다라고 하면은 중국 기업들은 이 상용화에 조금 더 앞서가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텐데요. 미국 기업과 중국 기업들이 각각 다른 전략으로 이 시장을 공략을 하고 있는데, 중국은 특히 이 공급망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잘 아시는 미국 기업일 수 있지만 뭐 보스턴 다이내믹스라든가 피규어 에이아이 같은 기업들이 각기 동적 제어 능력이라든가 에이아이 능력에서 월등히 앞서가고 있는데, 중국 기업들도 이와 못지않게 따라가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텐데요.
오른쪽 그림 보시면은 중국의 유니트리에서 출시한 지원이 칠백이십 도 회전킥을 하는 모습이고요. 왼쪽 그림 보시면은 중국의 유비테크라는 기업의 이 워커 시리즈 로봇들이 수십 대가 동-, 동시에 공장에서 작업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처럼 미국 기업들은 대체적으로 이 원천 기술에 좀 더 앞서 있다라고 평가할 수가 있겠지만 중국 기업들은 이 상용화에 앞서 있다라고 보시면 될 텐데요. 그런 관점에서 저희는 지금 시점에서는 좀 상용화에 앞서 있는 중국 기업들을 좀 주목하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 중에는 대표 기업으로 이 유비테크가 있는데요. 저희가 유비테크를 추천드린 이유 중에 하나는 지금 globally 휴머노이드 로봇만 사업을 하-, 영위하고 있는 기업은 거의 유비테크가 유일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물론 테슬라도 초-, 초-, 훌륭한 기업이지만 전기차 사업부가 워낙 비중이 높기 때문에 이 휴머노이드 로봇 산업이 성장하는 과정에서 테슬라보다는 유비테크가 좀 더 직접적인 수혜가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관점에서 저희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유비테크는 이 하드웨어 기술뿐만 아니라 이 에이아이 모델까지 전부 다 자체 개발하고 있는 풀 스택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텐데요. 많은 분들이 뭐 액추에이터라든가 감속기에 대해서도 많이 들어보셨을 테고, 뭐 harmonic drive라는 감속기 들어보셨을 텐데 전부 다 자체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지금 중국에서는 유니트리라든가 여러 기업들이 있는데 이 유비테크는 그 중에서도 이 상용화에 가장 앞서 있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저는 지금 휴머노이드 로봇 산업이 이천이십 년 전후의 전기차 산업과 비슷하다라고 보고 있어서 이 초기 폭발적인 성장 단계에서 유비테크와 같은 기업들은 과거 니오 같은 기업들처럼 좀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씨에이티엘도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 어, 앞서서 뭐 에너지 말씀을 많이 들으셨겠지만 지금 중국이 미국을 압도적으로 앞서 있는 부분이 이제 배터리 분야인데요. 씨에이티엘 같은 경우는 지난 삼 년 동안에 이차전지 공급 과잉으로 인해서 실적이 조금 이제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었는데, 원래 삼 분기에서 처음으로 이제는 캐파가 부족해서 팔지를 못한다는 이야기를 할 정도로 지금 수요가 좋은 상황이라 보시면 되는데요. 이게 단순하게 이차전지 수요 전반적으로 좋아서가 아니라 국내 기업이라든가 다른 기업들의 가동률이 오십 퍼센트 안팎을 기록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동사는 이 압도적인 기술력을 기반으로 해서 백 퍼센트 가동률을 지금 기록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텐데요. 글로벌 이차전지 수요는 이천이십사 년 대비 이천삼십 년에 세 배 이상으로 지금 성장할 것으로 보이는데, 이 중에서 가장 직접적인 수혜를 받을 기업이 씨에이티엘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지난 수년 동안에는 공급 과잉이 문제였다라고 하면은 이제는 이 공급 과잉에서 벗어나서 실적 개선되는 사이클로 진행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가장 마지막으로는 최근에 글로벌적으로 이에스에스 수요가 급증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런 관점에서도 씨에이티엘이 가장 직접적인 수혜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마지막 에스엠아이씨인데요. 에스엠아이씨 같은 경우에는 지난 수년 동안에 실적이 성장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규제 리스크로 인해서 주가가 부진했었는데요. 지난해부터 지금 주가가 급등하는 배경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미국의 규제로 인해서 첨단 공정 개발이 어려울 거다라고 봤었는데 지난해에 칠 나노 공정 양산에 성공을 했고요. 두 번째는 미국의 규제로 인해서 capa 확장이 어려울 거다라고 우려했었는데 차트 보시는 것처럼 안정적인 capa 증설을 지금 진행하고 있고, 게다가 최근에는 중국 내수 수요까지 겹치면서 구십 퍼센트 이상의 가동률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어, 미국의 우려에도 안정적인 성장을 기록을 하고 있는데, 최근에 투자 포인트 중에 가장 중요한 것 하나는 미중 갈등 속에서 중국이 희토류를 통해서 미국의 반격을 나서는 효과가 예상보다 뛰어나게 나타나다 보니까 미국이 중국을 규제를 하더라도 에스엠아이씨가 사업을 중단할 정도의 강한 규제는 들어오기 어려울 거다라는 이 확신이 시장에 저-, 전해지면서 valuation 재평가까지 진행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